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지금까지 우리는 사망을 두려워하고 사망의 종노릇을 해왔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망에 대항해 이길 능력도 방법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에서 벗어나 자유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이며 부활의 권능입니다. 50절에 혈과 육은 피와 살을 가진 인간의 육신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장차 죽음으로 썩어질 것이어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존재이지요. 그러나 이것은 결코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의 몸 그대로 부활하지 않는다는 뜻이지요. 썩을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변화된다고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죽음이란 없다는 것. 그래서 주 안에서 잠자던 자들은 마지막 나팔 소리에 썩지 아니할 부활체로 변화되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창조주의 권능으로 순식간에 일어나며 그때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살아있던 자들은 그대로 부활체로 변화되게 되는 것이지요. 부활 때에 우리의 썩을 육신은 썩지 아니할 신령한 부활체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때에 바로 이 신령한 몸을 덧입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특별히 부활을 자신의 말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는 것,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는 것으로 그렇게 부활을 표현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망을 이기고 다시 사심은, 즉 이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망에 대한 사형 선고입니다. 만일 사망이 계속 왕노릇한다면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사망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마지막 나팔에 모두 신령한 부활체를 입고 다시 무덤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부활의 순간에 사망은 완전히 폐기 처분되는 것이죠. 부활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망은 죄를 통해 사람들에게 왕노릇하여 왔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죄를 지은 사람들은 예외 없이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천명합니다. 죄로부터 자유를 얻어 구원에 이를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는 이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우리는 믿음으로 구속함을 받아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그리스도의 대속은 사망을 완전히 무력화시킨 것이죠. 그리스도는 부활하심으로 이제 이 사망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이 왕노릇할 수 없도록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완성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사망은 율법의 권능으로 죄를 범한 자들 위에 군림하였습니다. 죄를 범한 자는 그래서 사망의 권세를 피하지 못하고 모두 다 사망의 포로가 되어왔던 것이죠. 이것이 죄가 가져온 저주입니다. 이러한 저주의 족쇄를 깨뜨린 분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그의 부활이 그 모든 것을 능하게 하신 그런 권능을 우리에게 또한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죄가 아무런 권세를 부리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죄로부터 참 자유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것이 이 부활의 소망을 품은 모든 자들의 누릴 은혜이며 특권이 되는 것이죠. 바울이 표현한 부활에 대해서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는 것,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그때에 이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분명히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소망을 품은 자들은 오늘 바울이 선포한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 삶에 놓여진 모든 사망의 어두움과 그림자들 위에 선포해야 되는 것이죠. 55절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모든 인류가 두려워하는 이 사망의 권세 앞에 우리는 이미 승리하였고 이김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믿는 자들이 해야 할 바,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 세상이 아무리 부활이 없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부활의 증거가 되시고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잃으면 삶도 잃어버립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현재를 탐닉하기 위해 부활을 부정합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고 소망하는 자들은 그래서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알고 하루하루 견실하게 신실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부활을 확신하며 오늘을 거룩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믿는 자의 삶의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그렇게 살아온 모든 믿는 자의 수고가 결단코 헛되지 않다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행한 바 믿음의 모든 열매들을 상 주시겠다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이죠. 이 땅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람의 몸은 이 세상에서 살기에 적합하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몸은 이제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몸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 나라에 살기에 적합한 몸으로 그렇게 부활의 몸을 만들어가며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나팔 소리가 들릴 때에 구름 타시고 오실 그 예수님, 내 주님 맞는 그 소망과 기대로 이 땅에 사는 동안 썩을 것과 죽을 것을 위해서 일하다 빈손으로 주님 맞지 않도록 썩지 아니할 것과 죽지 아니할 것을 위해서 힘쓰며 애쓰며 수고하는 일에 우리의 삶이 온전히 살아들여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부활의 산소망으로 우리네 삶이 그 소망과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온전히 살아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것이 내 손에 쥐어진 것이 전부가 아님을 아는 지식이 진짜 내 삶에 믿음으로 신앙하여지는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부활 소망 붙들고 오늘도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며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리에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자리에 더 전무하는 하나님 나라에 살기에 가장 최적화된 그런 부활 신앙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활의 증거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